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것과 같이 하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어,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토요일자 큐티인데요. 그 말씀을 어, 조금 더 어, 현실화, 구체화해서 어, 이렇게 적용점으로 어, 얘기한 것으로 어, 표현이 됩니다. 어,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새 사람을 입으라는 이 구절에 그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그런 정확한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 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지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서로 우리가 진실된 것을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거짓은 공동체를 세울 수 없습니다. 참된 말 아래 서로에게 그 사랑 안에서 지체로서 세워져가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분을 내어도 또한 죄를 지으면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어느 뉴스에 보면은 어떤 범행을 지은 사람이 화가 나서 홧김에 막 이런 어, 핑계와 그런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고 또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어느 날 어떤 때 말씀하셨던 것이 떠오릅니다. 화가 났을 때 일부터 십까지 한번 세보거나 더 그래도 안 되면 더 세보, 세어보거나 그래도 안 되면 아니면 밖에 나가서 환기를 돌리거나 한 바퀴를 돌고 오거나 이런 어떤 분을 풀 수 있는 네, 행동을 취해보라고 권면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어떤 의로운 분노, 그런 것을 제외한 어떤 화를 내는 것은, 모든 화를 내는 것은 백해무익하다고 생각합니다. 에베소 교회에는 도둑질하는 그 사람이 있었기에 도둑질하고 있는 그 자들에게도 권면하고 있습니다. 착한 일을 해서 스스로 돈을 벌고 또한 먹고 살기를 바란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선한 일을 하도록 수고를 하, 하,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음은 어, 차별하지 않고 도둑에게도 미치고 있는 그런 은혜인 줄 믿습니다. 더러운 말은 우리의 입 밖에 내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은 내 마음의 표현이지만 제어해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덕을 세우는 그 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정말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또 향기가 나는 그런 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면 또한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또 모든 악의를 버리고 오히려 서로 친절하고 용서하고 불쌍히 여기라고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우리가 그 아버지이신 하나님, 그 성령님을 또한 근심케 하면 제대로 살고 있는가 돌아보게 됩니다. 저와 우리가 올바르게 살려면 주님이 근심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지 않도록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서로에게 친절하고 불쌍히 여기고 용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큐티를 통해서 새로운 삶을 사는 성도에 대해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을 믿으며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